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전기차, 상상력을 키워라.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좌우하는 핵심 플레이어다. 테슬라가 어떤 배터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글로벌 배터리 회사들의 순위가 변하며 테슬라의 전기차가 어디서 어떻게 생산되느냐에 따라 시장의 판도가 달라진다. 유튜브로 생중계된 독일 최대 미디어 그룹 악셀 슈프링어 CEO 마티아스 데프너와의 대담을 통해 일론 머스크는 완성차 제조사를 인수합병하는 방안도 검토한다고 밝혔다. 물론 선명한 전략이 나온 것이 아닌 큰 그림 수준이지만 테슬라의 주가가 치솟는 상황에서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는 것이 로이터 등 외신의 분석이다. 테슬라가 이제 전기차와 더불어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최대 화두로 부상한 순간이다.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제작 가격 자체를 낮추기 위해 장기적 관점에서 배터리 개발에 나서는 한편 제조 공정 혁신에도 적극 나서는 중이다. 나아가 일론 머스크를 연결고리로 스페이스X로 통칭되는 과감한 상상력이 테슬라의 비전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있으며 머스크는 자사 직원들에게 우리의 주식이 지나치게 고평가되었으니 조심하라고 말하는 여유를 보이기도 한다. 최근 중국 당국이 달 탐사에 속도를 내는 상황에서 우리는 그 강력한 대항마가 미항공우주국이 아닌 화성을 목표로 삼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거론되는 시대를 살고 있다. 1. 전기차 시장 경쟁. 머스크의 발칙한 상상력과 매력이 선명해질수록 사람들은 테슬라의 전기차에 중독되어 간다. 차량 결함에 대한 불만이 속출해도 테슬라 차주들은 애플 아이폰을 처음 쥐었던 당시에 철룡인이 된 기분을 포기하지 못한다. 그 연장선에서 오토파일럿과 같은 신기술에 대한 믿음과 내연기관 1세계 자동차를 전자제품으로 바꿔 플랫폼으로 치환시키는 머스크의 마법은 현재 진행형이다. 그러나 기존 플레이어들도 테슬라의 전기차 마법에 속수무책으로 당하지만은 않는다. 일본의 도요타가 대표적이다. 이미 이 팔레트를 위시한 다양한 모빌리티 실험을 단행하는 가운데 올해 6월에는 2030년까지 100만 대 이상의 탄소 무배출 차량을 포함하는 총 550만 대 이상의 전기화 차량 판매 계획을 발표한 바 있다. 클래리티를 출시한 가운데 전기차 시장 패권 장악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 닛산은 2022년까지 100만 대의 전기차 생산에 나선다는 설명이다. 폭스바겐도 전기차 시장 장악을 위해 향후 5년간 850억 달러를 투입하며 2030년 총 매출의 최대 25%를 전기차로 메운다는 꿈을 꾸고 있다. BMW i3를 내세운 BMW도 2025년 자사 매출의 25%를 전기차로 채운다는 각오다.
포드도 전기차 개발에 최대 120억 달러를 투자한다는 원대한 목표를 세웠고 다임러도 2025년까지 10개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고 25개의 하이브리드 전기차 모델을 선보인다는 설명이다. 글로벌 최대 전기차 시장을 보유한 중국도 한 칼이 있다. 상하이 자동차와 비야디를 주축으로 삼아 중국을 넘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패권을 장악한다는 각오다. 현대 기아차도 움직이고 있다. 현대차는 우버와 협력한 도심항공, 나아가 정의선 회장을 중심으로 전체 모빌리티 플랫폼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는 가운데 전기차 부문에 있어 2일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공개했다. EGMP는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 도약의 원년으로 삼은 2021년부터 순차적으로 선보일 현대자동차 아이오닉5와 기아자동차 CV 등 차세대 전기차 라인업의 뼈대가 되는 기술 집약적 신규 플랫폼이다. EGMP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플랫폼을 활용한 기존의 전기차와 달리 전기차만을 위한 최적화 구조로 설계돼 1회 충전으로 국내 기준 500km 이상 주행할 수 있으며 800V 충전 시스템을 갖춰 초고속 급속 충전기 이용 시 18분 이내 80% 충전이 가능하다. 5분 충전으로 100km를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의 시대가 열리는 셈이다. 또 내연기관 플랫폼과 달리 바닥을 편평하게 만들 수 있고 엔진과 변속기, 연료탱크 등이 차지했던 공간이 크게 줄어들어 실내 공간의 활용성을 혁신적으로 높이는 것은 물론 지금까지 구조적인 한계로 불가능했던 새로운 자동차 실내의 디자인이 가능하다. 모듈화 및 표준화된 통합 플랫폼의 강점을 살려 자율주행, 고성능 EV, V2G 등 다양한 활용성까지 감안한 설계 구조로 무장한다는 설명이다. 현대차그룹 알버트 비어만 연구개발본부장은 현대차그룹이 앞서 선보였던 전기차들은 뛰어난 효율로 고객들의 많은 주목을 받아왔다며 세계 최고 수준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EGMP를 통해 기존의 우수한 효율성에 더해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필요로 하는 새로운 차급까지 그 기술 리더십을 더욱 확장할 것이라고 밝혔다. 레일을 앞세운 기아차도 준비 중이다. 2029년까지 상시 구동 자동차가 글로벌 판매량의 25%를 차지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다. 현대 기아차와 미래 모빌리티를 준비하고 있는 포티투닷과 손잡은 퍼플엠의 존재감에도 시선이 집중된다. 기아차의 계열사인 퍼플엠은 전기차 기반의 이모빌리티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며 기아차의 모빌리티 전략을 책임지는 선봉장이자 이동하는 모든 것을 서비스 관점에서 채워나가는 핵심 전략이다.
서영우 퍼플엠 대표는 이코노믹 리뷰와의 인터뷰에서 기술적 측면에서는 포티투닷과 협력하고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기아차와 협업하고 있다면서 최고의 전기차, 최고의 서비스를 내놓을 자신이 있다고 말했다. 서 대표는 나아가 삼성전자는 바다 운영체제, 스마트폰 옴니아에서 실패했으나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기술을 적극적으로 확보해 글로벌 시장을 호령하고 있다. 이것이 한국의 힘이라며 현대 기아차는 물론 퍼플엠도 애플처럼 새로운 시대의 플랫폼을 장악하면서 네이버처럼 글로벌 기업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는 역량을 확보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외에도 많은 구글, 웨이모, 우버 등 ICT 기업들이 자율주행차 기술력에 집중하며 전기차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전기차 시장의 전선 확대다. 2. 테슬라의 공포는 생각보다 크다. 자율주행차, 모빌리티 전반의 경쟁이 뜨거워지며 전기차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이들은 테슬라 타도를 1차 목표로 삼아 다양한 가능성을 타진하는 중이다. 그러나 테슬라가 이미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을 곱씹어 볼 필요가 있다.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는 물론 자율주행차, 나아가 에너지 기간 인프라 전반의 저력이 강력하다. 대표적인 사례가 기가팩토리다. ESS부터 이어지는 배터리 및 에너지 전략은 전기차로 이어지는 강력한 연결 생태계를 구축하며 테슬라의 근육으로 불리기에 부족함이 없다. 결국 테슬라의 존재감은 전기차와 에너지 기간 인프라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다. 사명을 테슬라 모터스에서 테슬라로 변경하는 순간 스스로의 정체성을 기간 인프라 플랫폼에 정조준했기 때문이다. 여기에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소형 인공위성을 쏘아올려 지구 저궤도를 맴돌고 있다. 이는 테슬라의 비전이 단순히 전기차가 아닌 하드웨어가 아닌 역시 기간 인프라의 확보라는 것을 잘 보여준다. 인공위성 12,000대를 올려 1기가바이트급 초고속 인터넷을 뿌린다는 전략 자체가 공기와 같은 인프라의 확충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당장 정교한 위치 기반 시스템을 바탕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채워넣는 새로운 전기차의 2.0 버전, 즉 다음 단계로의 진입을 의미한다. 당장 테슬라의 강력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많은 고객이 모여 모델3가 팔리면 팔릴수록 테슬라가 가지는 데이터의 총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여기에 스타링크를 통해 GPS와는 차원이 다른 정교한 위치 기반 서비스가 시작되고 자체적인 에너지 인프라가 뒤를 받친다면 모든 게임은 끝난다. 심지어 지하에는 하이퍼루프가 달리고 우주를 나는 스페이스X까지 있다. 즉, 테슬라의 전기를 중심으로 하는 모빌리티 전략은 이미 인프라, 인터넷 업계로 말하면 운영체제에 맞닿아 있다.
이 지점을 공략하지 않으면 테슬라의 전기차 패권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각 제조사들이 하드웨어도 중요하지만 그 안을 채울 소프트웨어에 더욱 집중하면서 기간 인프라까지 고민해야 하는 이유다. 마윈 알리바바 창업주가 이커머스 시장에서 신유통이라는 종합 ICT 개념을 제시하며 판을 바꾼 것처럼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 시장의 1차적인 경쟁을 넘어 다음 단계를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답해야 한다. 하청업체에 머물지 않기 위한 채움의 소프트웨어, 나아가 기간 인프라의 확대에 대한 대안이 있는가? 모든 전기차 시장 플레이어의 고민이다.
니콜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사면초가 몰린 니콜라, GM 이어 주요 파트너사 보쉬도 지분 축소.
미국 수소연료전지 전기차 스타트업인 니콜라가 사면초가에 몰리고 있다. 니콜라의 전략적 파트너사인 로버트 보쉬에 공개된 증권신고서에서 니콜라 지분을 4.9%로 줄였다. 보쉬는 니콜라 지분 6.4%를 보유해왔다. 보쉬는 니콜라와 지난 2017년 전략적 제휴를 맺고 연료전지 시스템을 포함한 프로토타입용 핵심 부품을 지원키로 했다. 즉, 니콜라의 수소연료전지 차량 개발과 테스트 등을 지원키로 하고 지분 6.4%를 확보했으며 9월에는 유럽형 연료전지 트럭에 연료전지 구동계를 공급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보쉬 측은 지난 11월 30일 초기 협업기간 만료로 보유 지분을 줄일 것이라며 우리의 초기 투자는 주로 수소기술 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밝혔다. 앞서 니콜라와 픽업트럭 배저의 위탁 생산과 수소연료전지 트럭 개발 등을 지원하면서 니콜라 지분 11%를 인수키로 했던 미국 제너럴 모터스도 배저 픽업트럭 생산에 관여하지 않고 수소연료 트럭 부문만 협력키로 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니콜라의 픽업트럭 생산은 무기한 연기됐으며 수소연료 전지 트럭 생산 시점도 불투명해졌다. 니콜라는 힌덴버그 보고서 발표 이후 사태 수습을 위해 올 연말부터 트럭 양산을 위한 테스트에 들어간다고 발표한 바 있다. 보쉬의 지분 축소 발표에도 불구하고 니콜라 주가는 18.88달러로 거래를 마쳤다.
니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기업 퇴출 법안, 니오 주가에 어떤 영향 미치나.
미국 하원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의 퇴출을 가능하게 하는 법안을 가결하면서 올해 크게 오른 중국의 전기차 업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된다. 배런스에 따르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의 전기차 업체인 니오와 리오토 샤오펑의 주가는 올해 평균 133% 상승했다. 법안에 따르면 미국 증시에 상장된 모든 외국 기업은 미국의 회계감사 기준을 준수해야 하며 3년 연속 미 상장기업 회계감독위원회의 감리를 통과하지 못하면 주식시장에서 퇴출된다. 니오의 대변인은 회사가 새로운 법안을 준수하고 있다고 말했다.
리오토의 경우 투자 설명서를 보면 이 투자 설명서에 포함된 회계감사 보고서는 PCAOB의 감사를 받는 회계기관에 의해 마련된 것이 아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이런 감사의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 말했다. 그동안 중국 기업은 미국과 중국이 체결한 양해각서에 따라 PCAOB 대신 중국의 증권감독기관인 증권감독관리위원회의 감리를 받아왔다. 리오토는 또한 어떤 규칙이나 법안의 수요, 회계정보에 대한 미국 규제당국의 접근성을 확대하려는 노력 등은 불확실성을 일으킬 수 있다. 제때 PCAOB의 감사를 충족하지 않으면 우리 기업은 상장 폐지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이 내용은 리오토가 지난 2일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내용에 포함된 것이다. 샤오펑과 니오 역시 지난 8월 비슷한 내용을 공시했다. 법안이 하원을 통과한 2일 세 업체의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1에서 3%가량 하락했다. 그러나 하루 뒤인 3일 주가는 더 내려갔다. 니오는 5.4% 하락했으며 샤오펑과 리오토는 각각 7.3%, 7% 밀렸다. 세 주식은 모두 저점 부근에서 거래를 마쳤다. 니오가 관련 법규를 준수하고 있다고 밝혔기 때문에 주가 하락은 다소 놀라웠다. 니오 대변인은 이메일 성명에서 상황을 인지하고 있으며 지난 수개월 동안 법을 준수하고 있다고 말했다. 세 주식은 모두 미국 증시에만 상장하고 있어 투자자들은 이들 업체에 주의를 기울일 것으로 보인다. 알리바바 등 다른 업체는 홍콩 등에 2차 상장을 한 상태여서 융통성을 발휘할 여지가 있기 때문이다. 배런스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전기차 업체의 분석을 담당하는 대부분 애널리스트가 홍콩이나 본토에 근거를 두고 있다면서 이들이 아직 이번 법안에 대한 분석을 담은 보고서를 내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니오 관련 두 번째 투자 소식입니다. 롤러코스터 타는 니오 주가는 어디로 향해 가나?
중국 자동차 회사 니오 주가가 5.45% 상승한 후 시간이 지나면서 하락세로 돌아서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다. 니오 주가는 최근까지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수일 전 경쟁 전기차 업체인 칸디에 대한 사기 혐의가 중국계 주식에 대한 투자자들의 심기를 건드렸고 니오 주가는 떨어졌다. 그 후 니오에 대한 기록적인 월간 판매가 발표되고 애널리스트의 실적 업그레이드로 니오 주가는 다시 상승했다. 그러나 미국 정부가 향후 3년 안에 중국 기업을 상장 폐지하기로 의결함에 따라 상황은 달라졌다. 니오는 거래 시간 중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였다. 상하이에 본사를 둔 니오는 미국이 다른 중국 회사들과 함께 3년 후 상장 폐지될 것이라는 우려가 크게 대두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유가 있다고 금융 전문 매체 FX스트리트가 보도했다. 미국 대통령 선거는 끝났지만 상원의 운명은 1월 5일 조지아주에서 열리는 두 번의 결선 투표에 달려 있었다.
민주당원들과 공화당원들 모두 중국에 대해 강인한 목소리를 내기를 원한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대중국 관세 철폐에 대한 신중한 접근도 이 때문에 설명이 된다. 미국 하원은 퇴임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퇴임하기 전 외국인 기업 책임법에 서명할 것에 대해 공식적으로 찬성표를 던졌다. 이 법에 따르면 미국 거래소에 상장된 중국 기업은 감사인이 공기업의 회계감독위원회에 따르지 않으면 3년 후에 상장 폐지된다. 반면 중국은 중국에 본부를 둔 감사관들이 국제규제 당국에 의해 통제되는 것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다. 두 나라가 꼬인 문제를 풀지 못하면 미국에 상장된 중국 기업은 상장 폐지로 몰릴 수밖에 없다. 미국과 중국은 다시 한번 정치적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된다. 궁극적인 결정은 재무부와 재닛 옐런 신임 재무장관이 맡게 될 것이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트럼프 대통령보다 중국과 더 긍정적인 관계를 맺는 것으로 보여 새 정부가 들어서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주목된다. 투자자들은 니오가 가까운 미래에 비교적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가까운 미래에 더 많은 단기 변동성을 감수해야 한다. 강세를 뒷받침하는 더 큰 요인은 무엇보다 니오의 실적이 좋다는 점이다. 니오는 11월 자동차 공급면에서 연간 109%의 엄청난 증가를 보고했다. 전망을 넘어서는 실적으로 투자자들에게 거품이 아닌 현실적 가치를 보여주었다. 또 한 가지는 경쟁 상대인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직면한 문제다. 테슬라는 부분적으로 S&P 500 편입으로 인해 성층권을 강타했다. 테슬라는 급격한 하향 조정을 받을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 주가 흐름을 보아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며 또 다른 전기차 제조업체인 니콜라는 제너럴 모터스와의 협업을 축소하기로 결정했다. 골드만삭스는 니오에 대해 매각에서 보유로 입장을 선회했다. 전반적으로 니오는 롤러코스터 주가를 보이고 있지만 시장에서의 반응은 나쁘지 않고 회사 가치를 실적이 뒷받침하고 있다.